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다 함께 큰 소리로 찬양하고 율동도 따라하겠습니다.
하늘 위에 주님 밖에 내가 사모할 자 이 세상에 없네. 내 맘과 힘을 믿을 수 없네. 오직 한 가지 그 진리를 믿네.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주는 나의 힘이요, 영원히 주를 의지하리. 영원히 영원히
오늘의 말씀은 잠언 1장 7절입니다. 다 함께 낭독하시겠습니다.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거늘 미련한 자는 지혜와 훈계를 멸시하느니라. 잠언 1장 7절 말씀. 아멘. 두 눈을 감고 두 손을 모으고 우리의 마음을 모아 기도하겠습니다. 우리에게 편안한 삶을 주시는 하나님, 저희를 항상 돌보아 주심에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 진심으로 기도드립니다. 하나님, 우리가 친구에게 폭력을 저지르거나 나쁜 말과 행동을 하는 등 하나님 앞에서 해서는 안 될 행동을 하지 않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우리의 어두운 마음을 용서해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어느덧 방학이 끝나고 2022년의 하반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상반기에 못했던 것을 개선하고 뜻깊게 보낼 수 있는 하반기가 될 수 있도록 모든 사람들을 인도해 주세요. 하나님, 이번 주말도 하나님 안에서 평안한 주말이 되길 바랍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